우리의 삶이 달라지려면 우리의 도시가 달라져야 합니다. 순환경제 원칙을 표방하는 지속 가능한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와는 다른 개발 모델을 채택해야 합니다. 가령 무한 재활용 쓰레기가 도시화 과정의 자양분이 되도록 하려면 우리의 사용 원칙과 소비 원칙이 근본적으로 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이동하고 다른 방식으로 일하는 도시여야 할 것입니다. 또 탈탄소 도시로 완전히 전환하기 위해서는 에너지와 천연 자원을 절약하는 새로운 경제 모델이 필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거버넌스와 세제, 시장 규제, 규범 등에 관한 패러다임도 절대적으로 개혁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디지털과 기술혁명에 힘입어 시민들이 새로운 이용 방식에 접근할 수 있게 함으로써 시민들의 삶을 획기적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 문충운이 있겠습니다.